안녕하세요. 약초로 백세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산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공기도 좋고 날씨도 화창합니다. 자, 지금 이맘때쯤 이 잎을 채취하여 이 묵나물로 먹으면 좋은 약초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잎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가 휴대폰이 조금 옛날 거라 조금 좀 화질이 좀 안 좋네요. 바꿔야 되겠습니다. 이 다래나무입니다. 이 다래나무는 조금 깊은 산속이나 이 계곡, 골짜기 등에서 잘 자라는 이 낙엽활엽 덩굴 나무입니다. 이 생약명은 미후도이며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달면서 약간 떫은 맛도 납니다. 이 잎은 요 줄기에서 어긋나면서 달리고 이 잎 표면에는 이 잔톱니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잎면은 보들보들합니다. 이 꽃은 이 오월경 오판화로 흰색으로 핍니다. 열매는 시월경 이 황록색으로 이 달려 우리가 자주 먹는 다래입니다. 이 줄기는 길게 뻗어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자라고 다른 물체를 휘감으면서 자라기도 합니다. 우리나라에는 개다래, 섬다래, 지다래, 이 다래나무 이 사종의 이 종류가 자생하고 있습니다. 이 다래나무는 이 돌연사의 원인인 이 심장질환과 뇌졸중을 막아줍니다. 원인은 이 동맥경화증입니다. 그러나 이 고혈압과 흡연, 당뇨병, 가족력, 고지혈증, 비만에 의해서도 이 걸릴 확률을 높입니다. 이 심혈관 질환 중에서 이 협심증은 심장의 혈액을 공급하는 이 관상동맥이 혈전에 의해서 좁아져 이 혈액량이 줄어드는 증상입니다. 이 가슴 부위를 쥐어짜는 듯한 통증과 콕콕 쑤시는 증상, 이 호흡곤란과 어지러움증 증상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이 심근경색증은 이 혈전에 의해서 관상동맥이 막히면서 혈류의 공급이 중단되어 이 심장 근육이 이 죽는 이 질환입니다. 이 극심한 이 두통과 이 가슴 통증과 호흡곤란, 그리고 어지럼증, 현기증과 이 메스꺼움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.
그리고 이 심장이 불규칙적으로 뛰는 이 부정맥 증상도 나타납니다. 가슴이 두근거리고 피곤함을 많이 느끼며 이 갑작스러운 어지럼증 증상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이 심장 기능의 저하로 생기는 이 심장질환의 마지막 단계인 이 심부전증 증상도 나타납니다. 이 그리고 뇌졸중은 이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과 뇌혈관이 터지는 이 뇌출혈 증상이 있습니다. 이 뇌출혈은 이 고혈압에 의해서 많이 발생합니다. 말이 어눌해지고 발음이 이상해지며 시야가 흐려지고 이 극심한 두통과 이 저림 증상으로 나타납니다. 이 다래나무는 이 혈전을 없애주어 동맥경화증을 막아줍니다. 그래서 혈액을 심장과 뇌혈관에 많이 공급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. 이 플라보노이드와 탄닌, 이 사포닌 성분 등이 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다래나무는 허리 통증에도 큰 효과를 나타냅니다. 특히 그 허리 협착증을 치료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. 이 척추 내에 신경이 지나가는 이 통로가 좁아지면서 신경을 압박하여 허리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. 허리 통증과 함께 다리 저림, 다리 통증이 이 주 원인입니다. 원인은 이 노화로 인한 이 퇴행성 질환입니다. 이 잘못된 자세와 무리한 운동, 잘못된 식생활 습관, 이 무거운 물건을 반복적으로 들 때도 잘 나타납니다. 허리를 뒤로 젖히면 이 극심한 통증이 나타나고 구부리면 통증이 완화되는 이 증상입니다. 허리 디스크하고 이 정반대 현상을 나타냅니다. 이 시간이 지날수록 다리 저림과 통증, 허리 통증, 엉덩이 통증이 나타나 이 보행 거리도 굉장히 짧아집니다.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터질 것 같은 증상과 몇 발자국 못 가서 꼭 쉬어 가야 하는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. 이 다래나무는 사포닌 성분과 플라보노이드, 칼슘 성분이 함유되어 염증을 제거해주고 허리의 신경을 빨리 회복시켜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열매와 수액을 먹으면 효과가 좋습니다. 열매도 많이 먹어야겠죠. 예. 그리고 이 다래나무는 폐에 잔뜩 낀 염증 덩어리를 없애줍니다. 폐에 염증이 생기면 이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. 이 폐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. 주로 이 폐와 기관지에 많이 발생합니다.
폐에 염증이 생기면 폐렴과 기관지염, 천식, 기관지 확장증, 만성 폐쇄성 그 폐질환 등이 발생합니다. 이 끊이지 않는 이 기침과 가래가 많아지고 숨이 차며 객혈 증상과 혈담 증상도 나타납니다. 원인을 알 수 없는 체중 감소가 나타나며 천식의 증상인 이 쉰목소리가 나는 천명음 증상도 나타납니다. 심해지면 폐결핵과 폐농양, 그 폐섬유화증이 이 나타나며 더 심해지면 폐암으로 진행이 됩니다. 이 다래나무는 폐의 염증 덩어리를 없애주어 폐를 깨끗하게 해줍니다. 기관지 질환과 호흡기 질환에 좋습니다. 사포닌 성분과 플라보노이드, 베타카로틴 성분이 항산화 작용이 강하기 때문입니다. 익은 열매를 하루에 십 그램 정도를 약 한두 달 꾸준하게 먹으면 효과가 굉장히 빠릅니다. 그리고 이 다래나무는 간에 낀 지방덩어리를 없애주는 효과 큰 약초입니다. 간에 지방덩어리가 끼면 지방간이 축적되어 이 간염과 간경변증, 간암 등의 원인 인자로 발생합니다. 이 술을 많이 마셔 생기는 알코올성 지방간과 술을 마시지 않아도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쌓입니다. 이 폭식과 음주, 그리고 이 운동의 부족, 체중의 증가, 과다한 당질의 섭취, 이 탄수화물의 섭취 등으로 원인이 되어 이 지방간이 쌓여서 간의 수치가 올라갑니다. 만성 피로가 나타나고 이 윗배가 답답하며 식욕 저하와 급체 증상이 나타납니다. 이 콜레스테롤의 증가와 대소변의 색깔도 변하며 심한 구취 증상과 황달이 나타나고 호르몬 변화 등의 증상들이 발생합니다. 이 다래나무는 비타민씨가 굉장히 많습니다. 간을 해독시켜주고 이 식이섬유와 칼슘, 마그네슘 성분이 간의 염증을 없애주어 간 기능을 좋게 만들어 줍니다. 먹는 방법은 어린 잎을 생으로 먹으면 안되고 묵나무로 즐겨 먹으면 간 기능을 좋게 해주고 간경화와 당뇨병, 고혈압에 좋습니다. 열매를 그늘에 말려 적당하게 말려서 담금주나 효소로 담아 먹어도 좋습니다. 열매를 그늘에 말려서 약 삼십오 그램과 물 이 점 오 리터에 넣고 달여 먹으면 좋습니다. 이 돌연사의 원인은 심장질환과 뇌졸중, 허리통증에 좋습니다. 이 수액을 받아 먹어도 똑같은 효능을 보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다래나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